공공장소 흉기소지 형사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휘선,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형사전문 대표변호사 직접 상담, 경찰조사 동행 및 입회, 구속 시 접견, 변호인 의견서 제출 및 피해자 합의 조력, 양형사유 모색 등 사건 해결 최선의 솔루션 제공, 형사사건에 연루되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평택형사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휘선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공공장소 흉기소지, 형사처벌 대상, 정당한 이유 없이 도로, 공원 등 불특정 또는 다수의 사람이 이용하거나 통행할 수 있는 공공장소에서 사람의 생명, 신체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흉기를 소지하고 이를 드러내어 공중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킨 경우 공공장소 흉기소지 죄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공공장소 흉기소지, 범죄 성립 요건, 정당한 이유 없이 공공장소에서 위해 우려가 있는 흉기를 드러내어 불안감, 공포심을 유발했다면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공공장소 흉기소지죄, 평택형사변호사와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공공장소 흉기소지, 구속수사 주의, 공공장소 흉기소지 죄는 엄중한 범죄입니다. 주거가 일정한 경우에도 현행범 체포가 허용되며 긴급체포 및 압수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공공장소 흉기소지 혐의를 받고 있다면 형사전문 변호사 직접 상담, 신속한 초기 대응, 경찰 조사 대응, 필요시 조사 동행, 양형 사유 모색, 사안별 맞춤 전략으로 최선을 다해 조력해드리는 법률사무소 휘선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평택형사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휘선, 모든 상담은 대표 변호사와 수석 변호사가 직접 진행합니다. 이준휘 대표 변호사, 이해선 대표 변호사, 한영주 수석 변호사와 방문 상담을 희망하시는 경우 평택법원 맞은편 이디야 커피 건물 삼 층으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련하여 성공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법률사무소 휘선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사소송 휘선과 함께 평택형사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 휘선 대표 승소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박 개장죄, 구속영장기각, 십삼 세 미만 강제추행, 집행유예, 음주운전 사회, 집행유예, 사기, 무죄, 공동상해, 기소유예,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불송치 혐의 없음, 카메라 등 이용 촬영, 기소유예, 강제추행, 무죄. 평택형사전문변호사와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평택법률사무소 휘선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평택형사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휘선 공공장소 흉기소지 의뢰인 맞춤 전략 최선의 솔루션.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함께. 평택변호사 법률사무소 휘선의 모든 상담은 대표 변호사와 수석 변호사가 직접 진행합니다. 형사 사건에 연루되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평택법원 맞은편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한 법률사무소 휘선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